데크를 설치하려면 먼저 얼마가 필요한지 비용부터 알아봐야 할 텐데요. 하지만 바로 설치할 게 아니라서 예산을 세우기 위한 비용 정도만 알고 싶은데 실측을 와달라고 하기가 미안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시공업체에 전화해서 얼마나 나올지 대략적으로만 알아볼 수 있으면 좋겠지만 무엇을 어떻게 물어봐야 할지도 모르겠고 또 이런저런 각 상황별 비용도 궁금하지만 모든 경우의 수를 다 물어보기가 부담스러운 분들도 계실 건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셀프로 시공비용을 계산하는 방법과 만약 시공업체에 견적을 의뢰한다면 확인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실제 시공 현장 세 군데를 보면서 각 현장마다 견적이 얼마나 나왔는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현장들은 우드이십사에서 직접 시공한 현장들이고요. 데크 자재는 합성목재를 사용하였습니다. 첫 번째 현장은 강화도입니다. 시공 전 모습으로 이 층 구조의 전원주택인데요. 기존에 방부목 데크가 설치되어 있었지만 모두 철거해둔 상태였습니다. 아연각으로 기초 작업을 하였고요. 완성 후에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데크 면적은 상판 면적이 열세 평, 옆면 면적이 이 점 칠 평인데요. 총 면적은 십오 점 칠 평으로 오십이 제곱미터가 되는 현장이었습니다. 난간을 포함한 시공비용은 약 구백오십만 원 정도가 들어갔습니다. 두 번째 현장은 여주입니다. 이곳은 거동이 불편하신 할머니가 계셔서 휠체어를 사용할 수 있게 슬로프 설치를 요청하신 현장입니다. 기존에 방부목 데크가 설치되어 있었지만 관리가 안 돼 변색이 많이 진행되었고 갈라진 곳도 많아 군데군데 보수를 해둔 상태였는데요. 미관상 보기에도 좋지 않았지만 위험해 보이기도 한 현장이었습니다. 철거부터 한 다음 아연각관으로 기초를 설치하였고요. 데크 상판은 합성목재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작업이 끝난 모습입니다. 데크 면적은 상판 면적이 열일곱 평, 옆면 면적이 여섯 평이고요. 총 면적은 이십삼 평으로 칠십육 제곱미터가 되는 현장이었습니다. 난간을 포함한 시공비용은 약 천삼백만 원 정도가 들어갔습니다. 세 번째 현장은 양평입니다. 양평은 저희가 가장 많이 시공을 하는 지역인데요. 이번 현장도 마찬가지로 방부목 데크가 낡아 철거 후 재시공하였습니다. 깔끔하게 철거를 마쳤고요. 아연각관으로 기초 작업을 하였습니다. 완성된 모습이고요. 데크 면적은 상판 면적이 열두 평, 옆면 면적이 이 점 이 평이고요. 총 면적은 십사 점 이 평으로 사십칠 제곱미터가 되는 현장이었습니다. 난간을 포함한 시공비용은 약 구백만 원 정도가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세 현장의 시공비용을 알아보았는데요. 이 비용에는 철거 비용은 넣지 않았고요. 철거 비용은 폐기물 처리 비용을 포함하여 한 평당 십만 원 정도를 예상하시면 됩니다. 데크 옆면에 있는 격자 무늬는 lattice라는 플라스틱 자재인데요.
옆면까지 데크로 마감하면 비용이 더 비싸지니 힘을 받지 않는 옆면은 lattice로 마감한 것이죠. 데크 높이가 높은 현장일 경우 이렇게 lattice를 사용하면 데크로 마감하는 것에 비해 절반 정도의 가격으로 작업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군데 현장 외에 더 많은 시공 현장을 보시려면 저희 채널 프로필에 있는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블로그를 방문해 주시고요. 블로그에는 사백 군데가 넘는 시공 후기가 있으니 본인의 현장과 비슷한 후기를 찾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시공업체의 실측이 부담스럽거나 대략적인 비용 정도가 궁금하신 분들은 셀프로 견적을 뽑아볼 수가 있는데요. 시공 비용을 구하는 방법은 상당히 간단합니다. 데크 면적을 구한 다음 십육만 원을 곱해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이 기준은 합성 데크 기준이니 참고하시고요. 그럼 데크 면적을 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면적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먼저 면적의 단위부터 알아야 합니다. 건축에서는 보통 제곱미터 단위를 사용하는데요. 일 제곱미터는 가로 일 미터와 세로 일 미터를 곱한 면적이죠. 한 평은 약 삼 점 삼 제곱미터입니다. 그럼 길이 오 미터, 폭 삼 미터의 면적을 계산해보면 십오 제곱미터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십오 제곱미터에 십육만 원을 곱해주면 시공비용이 이백사십만 원 정도가 나온다는 것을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지역에 따른 자재 배송비 이십에서 삼십만 원 정도를 더해주시면 되죠. 그럼 왜 십육만 원을 곱해주어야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데크 공사에 들어가는 비용은 크게 자재비와 인건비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이 두 비용을 합산하면 약 십육만 원 정도인 것이죠. 물론 현장에 따라 오차가 있긴 하지만 대략적인 비용을 예상해 본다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면적을 구할 때 대부분 실수하시는 부분이 상판 면적만으로 계산하신다는 것인데요. 데크 면적을 구할 때에는 상판 면적 외에 높이에 따른 옆면 면적도 합산해야 더욱 정확한 비용을 구하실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구체적인 시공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시공업체의 실측을 요청하실 텐데요. 실측을 요청하실 때에는 적어도 두 군데 이상의 업체에 견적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견적서를 받아보시면 업체마다 견적이 다를 수가 있는데요. 견적을 비교하실 때에는 객관적인 비교를 위해 다음 세 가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기초자재가 아연각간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목재 데크의 기초자재로는 각재, 컬러각간, 아연각간 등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각재는 습기에 약해 수명이 짧고 컬러각간은 내부 용도이기 때문에 부식에 약합니다. 그래서 외부 기초에는 아연각간을 사용해 주는데요. 그래야 합성 데크의 긴 수명을 견딜 수가 있으며 상판 고정 또한 견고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아연각간 사이즈는 오십에 오십, 두께는 이 밀리미터 이상인지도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둘째, solid형 데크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합성 데크재는 속이 비어있는 중공형 데크와 속이 꽉 차있는 solid형 데크가 있는데요. 중공형 데크는 가격이 저렴하지만 내구성이 약해 벽체나 가림막 용도로 사용하는 것이 알맞고요. 데크재로는 가격이 비싸더라도 내구성이 좋은 solid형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생산지를 확인해 보는 것도 중요한데요. 시중에는 중국산, 미국산, 국내산 등이 유통되고 있는데 각각의 특징이 있습니다. 중국산 제품의 경우 제조사 간의 기술력 차이가 커 품질이 균일하지가 않은데요. 가격이 유독 저렴한 중국산이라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국산 제품은 대부분 믿고 사용해도 될 만큼 품질 면에서는 우수한데요. 하지만 운임비가 비싸기 때문에 가격이 비싼 편이죠. 고품질의 자재를 원하신다면 미국산 제품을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국내산 제품은 한국의 덥고 습한 여름과 추운 겨울의 날씨를 고려하여 제작하기 때문에 국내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한데요. 가격은 중간 정도의 포지션으로 에이에스나 사후 관리 측면에서는 가장 믿을 수가 있습니다. 품질 대비 가성비를 원하신다면 국내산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셋째, 합성데크 포트폴리오를 확인해야 합니다. 합성데크가 대중에게 알려진 지는 십 년도 채 안 되는데요. 그래서 경력이 오래된 목수분들이라도 합성데크 시공은 몇 번 못 해본 분들이 꽤 많습니다. 포트폴리오 확인이 중요한 이유는 합성목재는 자연목재와 성질이 달라 시공 방식도 다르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합성데크 하자의 대부분이 시공 미숙으로 인해 발생하곤 하는데 최악의 경우에는 일 년도 채 사용하지 못하고 재시공하는 사례도 있습니다. 합성데크 설치를 생각하고 계신다면 합성목재 전문 업체에 의뢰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상 시공업체의 견적 의뢰 시 확인해야 할 사항 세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합성데크는 한번 설치하면 최소 십오 년 이상을 사용하게 될 텐데 이 정도는 확인해 보시고 시공을 맡기셔야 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고정 댓글에는 합성목재 구매 링크를 남겨드렸는데요. 국내 생산 공장에서 직배송하는 제품인 만큼 가격도 상당히 합리적이고요. 케이에스 인증과 친환경 인증도 있어 관급 공사 용도로도 사용돼 품질 면에서도 믿을 수 있는 제품이니 사용해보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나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우드 이십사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 문의를 남겨주시고요. 확인 후 제가 아는 선에서 성실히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